에스겔서 17장 1절로 10절입니다. 구약성경 1173쪽, 1174쪽입니다. 에스겔서 17장 1절에서 10절까지 한 절씩 교독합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여 이르시되, 색깔이 화려하고 날개가 크고 깃이 길고 털이 숱한 큰 독수리가 레바논에 이르러 백향목 높은 가지를 꺾되, 또 그 땅의 종자를 꺾어 옥토에 심되 수양버들 가지처럼 큰 물가에 심더니, 또 날개가 크고 털이 많은 큰 독수리 하나가 있었는데 그 포도나무가 이 독수리에게 물을 받으려고 그 심어진 두둑에서 그를 향하여 뿌리가 뻗고 가지가 펴졌도다. 너는 이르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에 그 나무가 능히 번성하겠느냐? 이 독수리가 어찌 그 뿌리를 빼고 열매를 따며 그 나무가 시들게 하지 아니하겠으며 그 연한 잎사귀가 마르게 하지 아니하겠느냐? 많은 백성이나 강한 팔이 아니라도 그 뿌리를 뽑으리라. 볼지어다 그것이 심어졌으나 번성하겠느냐? 동풍에 부딪힐 때에 아주 마르지 아니하겠느냐? 그 자라던 두둑에서 마르리라 하셨다 하라. 유다 백성은 바벨론에게 여러 차례 포위도 되고 포로도 끌려갔습니다. 그렇지만 여전히 다윗의 후손이 왕의 자리에 앉아 있는 것이죠. 나라가 멸망해서 없어진 것은 아니에요. 다윗의 후손이 버젓이 왕의 자리에 앉아 있고 여전히 예루살렘 성전은 건재하기 때문에 다윗의 후손을 통하여 약속해 주신 하나님의 언약이 있으니, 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니 우리는 안전하다. 하나님의 이 심판의 메시지는 우리와 상관없다. 이 심판에 대한 모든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는 태도를 보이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에 하나님은 그 다윗의 후손들에 대한 심판을 선포하시는데 그것을 오늘 말씀의 수수께끼 그리고 비유의 말씀을 통하여서 선포해 주시죠. 우선 3절과 4절에 보면 색깔이 화려하고 아주 날개가 크고 깃이 길고 털이 많은 큰 독수리가 나옵니다. 이 독수리가 레바논으로부터 와서 백향목이 높은 가지에서 연한 가지를 꺾어 장사는 땅으로 가져다가 상인의 성읍에 심는다. 또 뭐 알아들을 수 없는 수수께끼 같은 하나의 이야기를 말씀해 주시죠. 여기 나오는 이제 내일 말씀에 이 비유를 이제 해석해 주시는데, 여기 나오는 큰 독수리는 이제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을 가리킵니다. 레바논으로부터 와서 오늘 연한 가지를 꺾는다 했지요. 이 연한 가지가 백향목의 높은 가지, 하나님께서 이 앞절의 말씀, 앞부분에 말씀해 주신 것처럼 하나님의 거룩하고 정결한 신부, 왕의 자리에 앉으시고 하나님의 순결한 신부로 삼으셨어요. 열방 가운데 높이 들어 올리셨어요. 그런데 그 가지를 연한 가지래요. 연한 가지. 이스라엘 자체가 강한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이스라엘은 그 자체로 연해요. 하나님이 들어 올리셨기 때문에 그렇게 높은 자리에 앉은 것이요, 하나님이 붙들어 주셨기 때문에 열방 가운데 하나님을 드리는 통로로 쓰임받은 것이지 이스라엘 자체가 강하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 연한 가지를 꺾어요. 연한 가지는 유다를 상징하는 것이요, 특별히 왕 중에서 여호아하스 왕을 상징하는 것이죠. 그래서 장사는 성읍에 심었다, 바벨론으로 포로로 끌고 갔다라는 것을 상징합니다. 또한 5절과 6절에 보면 그 땅의 종자를 꺾어 수양버들 가지를 심는 것처럼 비옥하고 물이 많은 곳에 심어 싹이 돋고 자라나 퍼진 포도나무가 되어요. 그 가지는 독수리를 향하고 그 뿌리는 독수리 아래 있게 됐다. 그 땅에 종자를 꺾어서 다시 심었다 그랬죠. 이전보다 못해요. 그러니까 이것은 그 여호아하스 왕을 끌고 가고 그 다음에 이제 시드기야 왕을 바벨론 느부갓네살 왕이 그 땅에 예루살렘의 왕으로 앉혔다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보면 독수리, 그 가지는 독수리를 향했고 뿌리는 독수리 아래에 있다. 느부갓네살 왕의 권위 아래, 즉 느부갓네살을 섬기며 살아가게 됐다는 것이죠. 주종 관계를 맺어서 느부갓네살 왕이 주인이 되고 예루살렘의 시드기야 왕은 종이 되어서 그게 충성을 맹세하고 조공을 바치며 살게 되었다. 그런데 7절과 8절에 보니까 또 다른 독수리가 나옵니다. 첫 번째 독수리의 그 면모를 갖춘 것처럼 보이는, 하지만 그에 비교할 바 되지 못하는 두 번째 독수리가 나와요. 두 번째 독수리 이렇게 묘사해요. 날개가 크고 털이 많다. 첫 번째 독수리와 비슷하지요. 하지만 색깔이 화려하거나 깃이 길다라는 표현이 없습니다.
첫 번째 독수리에 미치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연한 가지가 어떻게 되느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포도나무의 관심은 두 번째 독수리에게로 옮겨가지요. 그래서 포도나무는 두 번째 큰 독수리에게 가지를 펴고 뿌리를 뻗으면서 물을 얻으려고 합니다. 즉 느부갓네살을 배신하고 두 번째 독수리에게로 붙었다는 거예요. 이 두 번째 독수리는 누굴 향하느냐? 가리키느냐? 애굽을 상징합니다. 그럼 어떻게, 지금 느부갓네살이 이 예루살렘을 다 멸망시키지 않았어요. 그냥 그곳에서 주종 관계를 맺고 느부갓네살에게 충성을 다하면서 맹세를 하고 그 조약대로 이행을 하면 그 가운데 예루살렘에서 그냥 살아가도록 배려를 해줬다는 것이죠. 그런데 시드기야 왕이 느부갓네살을 배신하고 애굽이 강성해지니 애굽을 의지하면 바벨론을 이기겠다 생각해서 애굽에게 붙었다는 거예요. 두 번째 독수리에게. 그 어떻게 하겠느냐? 10절에 9절과 10절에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과연 그 포도나무가 살 수 있겠느냐 물어보세요. 답은 정해져 있는 것이죠. 살 수 없다라는 거예요. 포도나무가 원하는 것을 얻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결국 큰 독수리가 포도나무의 뿌리를 파내고 열매를 따서 시들어서 말라 죽게 하겠다. 첫 번째 독수리에게만 메말라 죽는 것이 아니에요. 9절과 10절에 보면 큰 동풍에 의해 메말라 버리는 심판을 피할 길이 없다는 것입니다. 애굽을 의지한들 답이 없다라는 거예요. 결국 시드기야는 그 대가를 받게 되리라. 하나님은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이 세상의 헛된 권세나 인간의 지혜를 의지하는 것이 얼마나 어리석은 일인가 보라 말씀해 주시는 것이죠. 사람들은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약한 자가 살아남으면 강한 자에게 붙어야 된다. 약소국이 열방들 틈에서 살아남으면 강대국에 이리저리 붙어야 된다. 이것이 이치다. 세상에선 그것이 맞는 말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다른 독수리를 의지하렸던 포도나무가 능히 살 수 있겠느냐 말씀하시죠. 답은 그럴 수 없다라는 거예요. 유다는 바벨론보다 애굽에게 붙어야 살 수 있겠다 생각을 했습니다. 하지만 애굽은 전혀 도움이 되지 못한다 말씀해 주십니다. 인간의 계산이 얼마나 어리석고 위험한지를 분명히 보라는 것이죠. 우리도 현실의 문제를 해결하다가 이 예루살렘처럼 유다처럼 어리석은 선택을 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세상의 권력은 덧없고 세상의 풍요로운 것들 영원하지 않다는 것을 알지만 우리 눈앞에 막상 큰 문제가 닥치고 보면 덧없고 영원하지 않는 것들을 가지고 해결하려고 하는 시도가 너무나도 많지요.
우리 눈에 보이는 세상을 의지한 유다의 이 비참한 결과를 우리의 타산지석으로 삼으라 하나님 말씀해 주십니다. 우리 삶에도 우리의 예측을 뛰어넘는 수많은 것들이 늘상 일어납니다. 근데 그 모든 것들은 다 하나님의 손길 아래 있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유다가 바벨론 또는 애굽을 의지하려고 하다가 또는 하나님 말고 다른 것들을 의지하려고 할 때마다 번번이 실패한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들이 그들에게 힘이 되지 못하기 때문이죠. 유다의 주권자는 오직 영원하신 하나님 한 분뿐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의지해야 할 분, 우리의 주권자는 살아계신 하나님 한 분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의지할 때 우리가 사는 것이요, 하나님을 놓치고 다른 것을 의지할 때 번번이 넘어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역사의 주관자이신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할 때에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로 우리를 평안과 생명의 길로 인도하시며 또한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을 반드시 이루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선지자를 통하여서 유다에게, 예루살렘에게 계속 말씀하십니다. 바벨론에게 항복하여서 죄의 대가를 치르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예레미야 선지자, 특별히 예레미야 선지자가 줄곧 그 메시지를 외치지 않습니까? 에스겔도 마찬가지예요. 예레미야 선지자는 예루살렘에 있으면서 이 메시지를 외친 것이고, 에스겔 선지자는 그발강가에 끌려와서 포로들 가운데서 그 말씀을 외치는 거예요. 그런데 유다는요, 그 하나님의 메시지, 하나님의 뜻을 무시하고, 아니다, 아직 예루살렘이 건재하니 하나님의 말씀은 틀렸다. 바벨론보다 유다가 애굽이 강성하니 애굽을 의지하면 살 길이 있을 것이다. 하나님이 주신 기회를 스스로 걷어차 버렸습니다. 우리 눈에 좋아 보이는 것이 항상 좋은 것은 아닙니다. 바벨론 지배 아래 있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면 받아들이는 것이죠. 성도는 하나님의 뜻에 순응하며 살아갈 때에 살 길이 열리는 것입니다. 더디고 어려워 보여도 하나님의 뜻 가운데 거하여 사는 것이고, 하나님 안에 있을 때 길도 열리는 것이고 회복도 있는 것이요, 삶의 열매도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마음에 새기며 고난 중이라도 어려운 가운데 있을지라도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면, 하나님은 다윗을 통하여 우리에게 보여주셨잖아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안 지난 것을 우리는 원해요. 하지만 지날지라도 해를 당할 것을 두려워하지 않는다. 다윗은 고백합니다. 왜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나가는 것이 지금 당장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라면 그 가운데서도 지팡이와 막대기로 나를 안위해 주시고 인도해 주심을 믿기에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가운데서도 죽지 않는다, 다치지 않는다, 이겨낼 수 있다, 견딜 수 있다, 해를 당하지 않는다. 왜요? 하나님의 뜻이라면 하나님이 살게 하시리라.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면 오늘 이 자리에서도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리라. 그 하나님만 붙든다면 이것이 정부가 아니라 반드시 이곳을 통과하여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가 시절을 쫓아 과실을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은 곳으로 나를 인도하시리라. 그 확신을 갖고 있기에 오늘도 그 주님을 의지하여 힘을 얻는 것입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뜻에 순종함으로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는, 결코 마르지 않고 시들지 않는 그런 인생의 길로 나아가는 저희 모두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